십일월 이십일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십육 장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아멘. 친구들의 말은 욥을 아주 우울하게 했습니다. 욥은 사실 이런 얘기를 이전에도 수없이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욥을 위로, 위로하려 왔으나 역설적이게도 친구들의 위로는 오히려 욥을 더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친구들은 이른바 재난을 주는 위로자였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말이 역겨웠고 실망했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말이 그에게 위로를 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재난을 키웠을 뿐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친구들의 말은 장황하고 공허했습니다. 욥은 그런 친구들과 계속 논쟁을 해야 하는지를 묻습니다. 욥은 위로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친구들의 말은 진정한 위로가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욥이 이토록 극심한 고난을 당하는 근본 이유는 우리의 예상과는 정반대입니다. 그것은 욥이 파산했거나 자녀를 다 잃었거나 몸이, 몸이 만신창이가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공격을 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런 느낌을 욥은 칠 절부터 십사 절에서 토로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신을 피로하게 하시고 자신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시고 자신을 시들게 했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격은 아주 거칠었다고 그는 토로합니다. 마치 증오가 가득하고 사나운 맹수처럼 하나님이 자신을 노려보신다고 합니다. 악한 무리들 또한 자신의 주변에 몰려들어 공격합니다. 욥을 모욕하고 뺨을 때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더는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시, 하시지 않으시는 것 같다고 욥은 생각합니다. 악한 자들이 그렇게 할 수 있던 이유는 하나뿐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욥은 무섭도록 고독합니다. 심지어 그가 평안할 때 하나님이 그를 꺾으시며 자기 목을 잡아 자기를 부서뜨리시며 자기를 세워 과녁을 삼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욥을 포위당한 성처럼 다루십니다. 욥의 성벽을 치고 다시 치며 강한 용사처럼 욥에게 달려드십니다. 하늘의 모든 군사가 욥을 치려고 도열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욥이 느끼고 있는 자신의 현실이고 경험입니다. 하나님께 거칠게 공격받았고 사람들에게도 조롱을 받았습니다. 이렇던 욥은 난폭하고 거침없는 하나님의 공격을 실감하고 있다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공격받고 있다고 느끼는 자신의 경험과는 달리 그의 양심은 깨끗하다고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서 그는 고백합니다. 자기 손에 포악이 없고 자신의 기도는 정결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자신에게 일어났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셨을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결백을 아신다고 말하며 그의 증인이시요 중보자이신 하나님께 십구 절 이하에서 직접 호소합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라. 증인이란 일어난 일을 목격하는 사람이며 중보자는 피고인을 대신하여 말하는 변호사와 같습니다. 욥은 이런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공정한 변호에 대한 소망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두었음을 보여줍니다. 그가 이 땅에서 공정한 변호를 받기 전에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임박함을 느끼는 그는 속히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욥과 그의 친구들 사이에 모욕적인 말을 주고받는 일이 계속됩니다. 소위 친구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욥에게 큰 실망을 안겨줍니다. 그들의 말은 별로 새로울 것이 없습니다. 친구들은 욥의 문제를 완화시키기는커녕 오히려 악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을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고 불렀습니다. 욥의 말은 고난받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자가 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진정한 위로자가 되려면 하나마나 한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판에 박힌 대답을 하며 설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 서야 합니다. 도움을 주고 격려해야 합니다. 이것이 위로가 필요했던 욥이 우리에게 제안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위로자는 개인적인 고난의 고충을 아는 사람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위로가 상대방을 자극하고 실망시키지 않도록 진정한 위로를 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마나 한 말, 판에 박힌 위로가 아니라 고난 중에 있는 자를 진실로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